샬롬, 안녕하세요. 말씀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말씀인데요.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봄과 그리고 또 꽃과 풀들과 주님 자연 속에서 주님을 봅니다. 주님의 말씀 속에서 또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의 오감이 살아나는 이 계절에 주님의 말씀 앞에서 주님 우리의 모든 신경과 마음이 주님께 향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누가복음 십육 장 새한글 성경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한테도 말씀하셨다. 어떤 부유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살림지기를 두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그 부자의 재산을 날려버리고 있다는 고발이 부자에게 들어갔어요. 부자가 그를 불러서 물어보았습니다. 자네에 대해 이런 말이 들리는 건 어떻게 된 건가? 맡아본 일의 장부를 내놓게. 자네가 더는 살림을 맡아볼 수 없네. 살림지기가 속으로 말했어요. 뭘 해야 할까? 내 주인이 나한테서 살림 돌보는 일을 되가져갈 테니 땅 파는 일은 힘에 부치고 빌어먹자니 창피하구나. 뭘 해야 할지 알았다. 내가 살림 돌보는 일을 빼앗겼을 때 사람들이 나를 자기들 집으로 맞아들이게 하려면 말이야. 그러고는 자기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다가 물었어요. 첫 번째 사람에게 말했어요. 내 주인에게 빚을 얼마나 줬나요? 그가 대답했어요. 올리브 기름 이천이백 리터입니다. 살림지기가 그에게 말했어요. 당신의 빚 문서를 받으세요. 그리고 앉아서 빨리 천백 리터라고 쓰세요. 그러고 나서 다른 사람에게 말했어요. 당신은요? 당신은 빚을 얼마나 줬나요? 그가 대답했어요. 밀 이만 이천 리터입니다. 살림지기가 그에게 말했어요. 당신의 빚 문서를 받으세요. 그리고 만 팔천 리터라고 쓰세요. 주인은 올바르지 않은 살림지기를 높여 칭찬했어요. 그가 영리하게 행동했기 때문이지요. 이 세대의 아들, 딸들이 자기들의 시대를 사는 데는 빛의 아들, 딸들보다 더 영리하기 때문입니다. 나도 역시 그대들에게 말합니다. 올바르지 않은 재물로 자기를 위해 친구를 만드세요. 그래서 돈이 떨어졌을 때 그들이 그대들을 영원한 천막으로 맞아들이도록 하세요. 아주 작은 것에서 믿을 만한 사람은 큰 것에서도 믿을 만합니다. 그러나 아주 작은 것에서 올바르지 않은 사람은 큰 것에서도 올바르지 않아요. 그러므로 올바르지 못한 재물에서 믿을 만하지 못하다면 참된 것을 누가 그대들에게 믿고 맡기겠어요? 다른 사람의 것에서 믿을 만하지 못하다면 그대들의 것을 누가 그대들에게 주겠어요?
집안에서 부리는 종 누구도 두 주인을 모실 수 없습니다. 한 주인은 미워하고 다른 주인을 사랑하거나 또는 한 주인에게 마음을 쏟고 다른 주인은 얕잡아 볼 테니까요. 그대들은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주인으로 모실 수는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바리새파 사람들이 듣고 있었다. 그들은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어서 예수님께 코웃음을 쳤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바로 당신들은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를 올바르다고 하는 사람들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들 마음을 알고 계시오. 사람들 사이에서 높게 평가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역겨운 것이니 말이요. 율법과 예언자들은 요한의 때까지라오. 그때부터 하나님 나라의 좋은 소식이 알려지고 있고 모두가 그리로 들어가려고 발버둥 치고 있소. 그러나 율법의 획 하나가 떨어지는 것보다 하늘과 땅이 사라지는 것이 더 쉽소. 자기 아내와 갈라서고 다른 여자와 결혼하는 사람은 모두 바람을 피우는 것이요. 남편한테서 이혼을 당해 갈라선 여자와 결혼하는 사람도 바람을 피우는 것이요. 어떤 부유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자주색 옷과 고급 아마포 옷을 입고 날마다 사치스럽게 즐겼어요. 한편 어떤 가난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름이 나사로였어요. 그는 부자의 집 대문 입구에 팽개쳐져 있었어요. 부스럼 투성이었어요. 그는 부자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라도 배를 채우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어요. 그러나 개들마저 와서 그의 부스럼을 핥아댔어요. 그런데 그 가난한 사람이 죽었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천사들이 그를 아브라함의 품으로 데려갔어요. 그 부자도 죽어서 장례가 치러졌어요. 그는 하데스에서 자기 눈을 들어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 아브라함이 저 멀리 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의 품에는 나사로가 있었어요. 부자가 소리쳐 말했어요. 아브라함 조상님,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나사로를 보내주십시오. 그가 손가락 끝을 물에 담갔다가 저의 혀를 시원하게 해주도록요. 제가 이 불꽃 가운데서 몹시 괴로움을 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대답했어요. 얘야, 기억해 보아라. 너는 살았을 때 너의 좋은 것을 다 받았다. 마찬가지로 나사로는 나쁜 것을 다 받았다. 이제 여기서 그는 위로를 받고 있고 너는 말이지 심한 괴로움을 겪고 있는 것이다. 이 모든 것들에 더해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크게 벌어진 깊은 틈이 놓여 있다. 그래서 여기서 너희한테로 건너가고자 하는 사람들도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한테로 건너오지도 못한다. 그러자 부자가 말했어요. 그러면 부탁이 있습니다, 조상님. 나사로를 저희 아버지 집으로 보내주십시오. 제게는 형제가 다섯 명 있는데 그들에게 똑똑히 증언하여 고통받는 이곳에 그들까지 오는 일이 없도록 해주세요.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부자가 말했어요. 아닙니다. 아브라함 조상님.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 그들한테로 간다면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부자에게 말했어요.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 살아 일어난다 해도 그들은 설득되지 않을 것이다. 아멘. 십칠 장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말씀하셨다. 죄의 유혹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끝장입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하는 사람은 차라리 아주 큰 방앗간 맷돌을 자기 목에 매단 채 바다에 내던져지는 것이 그 사람에게 더 낫습니다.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를 죄의 유혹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보다는요. 그대들은 스스로 주의하세요. 그대의 형제자매가 죄를 지으면 그를 나무라세요. 회개하면 그를 용서해 주세요. 그가 하루에 일곱 번 그대를 거슬러 죄를 짓고 일곱 번 그대한테로 돌아와서 내가 회개합니다 하고 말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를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사도들이 주님께 말씀드렸다. 우리에게 믿음을 보태주세요. 주님이 말씀하셨다. 그대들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그대들은 이 뽕나무더러 뿌리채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하고 말할 겁니다. 그러면 뽕나무도 그대들 말을 순순히 들을 겁니다. 그대들 가운데 어떤 사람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보살피는 종이 있다고 합시다. 그 종이 들에서 돌아올 때 누가 그에게 어서 이리 와서 기대 앉아 먹어라 하고 말하겠어요? 도리어 그에게 이렇게 말하지 않겠어요? 내가 먹을 것을 장만해라. 그리고 내가 다 먹고 마실 때까지 허리를 동여매고 나를 섬겨라. 그러고 나서 너도 먹고 마셔라. 그 종이 지시받은 일들을 했다고 해서 그 종에게 고마워할까요? 그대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대들이 지시받은 일들을 다 했을 때 이렇게 말하세요. 저희는 보잘것없는 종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일어난 일이다. 사마리아와 갈릴레아의 경계 지역을 지나가고 계셨다. 예수님이 어떤 마을로 들어가고 계실 때 심한 피부병 앓는 사람 열 명이 예수님께 다가왔다. 그들은 멀찍이 떨어져 서 있었다. 그들이 목소리를 높여 말했다.
예수님, 스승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예수님이 보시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그대들 몸을 제사장들에게 보여드리세요. 그들이 가고 있을 때 그들의 몸이 깨끗해졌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돌아왔다. 그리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또 얼굴을 땅에 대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드렸다. 그런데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예수님이 대답하셨다. 열 명이 깨끗하게 되지 않았나요? 그런데 아홉 명은 어디 있나요? 그들은 안 보이는군요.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은 이 다른 종족 사람뿐인가요? 그러고는 예수님이 그 사마리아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서 가세요. 그대의 믿음이 그대를 구원했어요. 예수님이 바리새파 사람들한테 질문을 받으셨다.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오는가 하는 것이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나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는 징표들과 함께 오는 것이 아닙니다. 보세요. 여기 있어요. 또는 저기 있어요. 하고 사람들이 말하지도 않을 겁니다. 보세요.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말씀하셨다. 때가 올 겁니다. 인자가 다스리는 날들 가운데 한 날을 보려고 그대들이 간절히 바라겠지만 보지는 못할 때가요. 사람들이 그대들에게 이렇게 말할 겁니다. 보세요. 저기 계십니다. 또는 보세요. 여기 계십니다. 그러나 그리로 가지 마세요. 뒤쫓지도 마세요. 번갯불이 하늘 아래 이쪽에서 하늘 아래 저쪽까지 번쩍이듯이 인자가 인자의 날에 꼭 그럴 테니까요. 그렇지만 먼저 인자가 반드시 고난을 많이 겪고 이 세대로부터 쓸모없다고 버림받아야만 합니다. 노아의 날들에 그랬던 것처럼 인자의 날들에도 그럴 겁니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갔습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요. 그리고 홍수가 나서 모든 것을 없애버렸지요. 롯의 날들에 그랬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롯이 소돔에서 나온 날에 불과 유황이 하늘에서 비같이 내려와 사람들을 모두 없애버렸습니다. 인자가 드러나는 날에 꼭 그와 같을 겁니다. 바로 그날에 어떤 사람이 옥상 위에 있는데 자기 물건들은 집 안에 있다고 합시다. 그는 내려와서 그것들을 꺼내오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들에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쪽에 있는 것을 향하여 돌이키지 말아야 합니다. 롯의 아내를 기억하세요. 자기 목숨을 이어가려고 애쓰는 사람은 누구라도 그것을 잃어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잃는 사람은 누구라도 그 목숨을 살릴 것입니다. 그대들에게 말합니다. 바로 이 밤에 남자 두 명이 한 눕자리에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한 명은 데려가시고 다른 한 명은 내버려 두실 것입니다. 여자 두 명이 같은 곳에서 맷돌을 돌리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한 명은 데려가시고 다른 한 명은 내버려 두실 것입니다. 없음. 제자들이 예수님께 대답한다. 어디서요, 주님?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주검이 있는 곳, 거기에 독수리들도 모여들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칠 장 말씀인데요. 누가복음에서만 나오는 그 비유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십육 장에도 또 그런 비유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가 아, 뭐 주일학교 저희 교회 학교에서 굉장히 자주 하는 그 비유 말씀이잖아요. 부자와 나사로. 그래서 나사로는 결국에 천국에 갔고 부자는 이제 지옥에 간 이야기. 그래서 나사로와 부자를 이제 대조해서 하는 그 이야기가 있고, 그런데 오늘 제일 마지막에 지금 저희가 십칠 장에서 읽었던 부분에서도 두 사람이 같이 있는데 둘 중에 한 사람만 데려간다는 이야기를 예수님이 계속 하세요. 그러면서 어, 굉장히 누가가 이 이야기들을 대조시키는 그 뭐라고 얘기할 될까요? 대조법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예를 들면 사마리아인을 포함해서 열 명의 사람이 사실 그 피부병을 앓고 있다가 그걸 나음을 입었는데 유일하게 돌아온 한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이었다는 거. 그러니까 이방인을 위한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그리고 또 이 이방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예수님의 어떤 그런 의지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을 누가가 굉장히 잘, 어, 그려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다가 특별히, 음, 아까 읽다가 잠깐 생각을 했었는데요. 첫 번째 부분에 그 십육 장에 보면 사실 이걸 생각을 해보면 내가 이제 잘린다고, 예를 들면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제가 잘려요. 근데 이제 잘리기 전에 내가 어떻게 하면 이제 앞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그러니까 저랑 제가 이제 그 빚진 사람을 이렇게 탕감해 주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거 가짜로 <laughs> 쓰는 건데 반으로 줄여주잖아요. 지금 뭐 올리브 기름도 줄여주고 뭐 밀도 줄여주고. 근데 이걸 칭찬하시거든요. 아, 이걸 어떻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해보게 되는데, 이게 제일 마지막에 이제 나와 있는 예수님은 항상 비유를 말씀하시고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거기에서 보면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주인으로 모실 수는 없습니다.
여기에서 그러면 하나님과 재물이 어떻게 쓰일까? 그리고 또 사실 주인이 재물을 맡긴 거잖아요. 그 재물을 어떻게 쓰는 방법을 우리가 영리하게, 여기서 이제 영리하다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어떻게 영리하게 쓸 수 있을까? 재물로 자기를 위해 친구를 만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님한테 우리가 받은 게 굉장히 많죠. 우리가 일상을 살고 있을 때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그걸 움켜쥐고 있거나 혹은 이걸 어, 내 것인 것처럼 붙들고 있으면 그걸로 친구를 만들지는 못해요. 당연히 내가 부자가 되겠죠. 그리고 내가 뭐 좋은 집에 살겠죠. 그리고 많은 이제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겠지만 친구를 사귀지는 못하겠죠. 그래서 좀 여러 가지 방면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비유들이 있어서요. 제가 그 예전에도 한번 추천을 해드렸던 것 같은데 김호경 교수님의 책이 있어요. 그 책을 같이 어, 비유 말씀 같은 경우는 특히 굉장히 탁월하게 해석을 하시기 때문에 그 책을 다시 한번 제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제목이 예수가 하려던 말들 이라는 제목이고요. 교수님 이 책 말고도 예수의 식탁 이야기라고 이천이십사 년에 나온 게 있고, 그리고 아주 최근에 나온 게 신약 수업이라는 책을 또 새로 출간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외국에 있다 보니까 온라인으로 이제 읽거든요. 그래서 어, 말씀 읽을 때, 특히 신약 읽을 때 저는 김호경 교수님 이 해석이나 혹은 바라보시는 관점들이 분명히 아마 굉장히 새롭게 그리고 또 굉장히 의미 있게 읽으실 수 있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다시 어, 예수가 하려던 말들 그 책으로 한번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 누가복음 십팔 장으로 <laughs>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지요? 지금 봄이라서 간절기라 감기 걸리시거나 혹은 뭐 약간 봄을 타거나 이런 분들 계실 것 같긴 한데요. 건강하게 이 시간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부자와 나사로처럼 또는 주님의 그 치유를 입고 돌아오지 않은 아홉 명의 사람과 사마리아 사람처럼 우리 가운데 너무나 큰 간극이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서 있는 그 편이 주님의 편이 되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하나님 세상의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이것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주님 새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청취자님들 붙들어 주셔서 그 삶의 자리에서 주님이 붙들고 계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그럼 내일 누가복음 십팔 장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 읽어주는 재이였습니다. 샬롬 하울람.